오케이, 곡궁부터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기 샤방 냠냠 먹어줍시다. 연운이니? 아, 연운도 하나 더. <coughs> 자, 오늘 해볼 덱은 간단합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? 요 스태틱 삐까 직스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간단히 말해서 요 친구가 이제 평소에 이제 공격 속도가 높은 친구인데 요 친구를 그림자 스태틱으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 해서 가보도록 합시다. 특이한 점이 이제 거의 성능은 똑같은데 이제 그게 바뀌었어요. 평타를 3대 치냐 2대 치냐 그 차이인데 그게 좀 크긴 하더라고요. 오케이, 그림자 연운 먹어줍시다. 좋아요. 왜 얘 말고 나오는 데가 없냐? <laughs> 와, 근데 이게 스태틱이 2대 치면서 터지는 게 좀 좋긴 하다. 지금 악동 하나만 들어갔어도 나쁘진 않았겠죠? 네, 악동이 안 들어가서 지금 지는 거예요. 냠냠! 연운 아닌 곡궁? 까비. 아쉽구만. 하나만 딱 돌려보고 직스 nice last. 진짜 다행인 거는 그나마 케넨이라도, 아니 직스라도 잘 나와서 <laughs> 어느 정도는 좀 버틸만 한 것 같아요. 그렇지. 제발 죽여. 한 대만 더. 나이스. 짝짝짝짝. <laughs> 설마 지냐? 와, 질뻔. 개반데? 개반데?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? 그래도 일찍 나온 게 어딥니까? 그리고 악동은 뭐 <laughs> 다들 아시겠지만 삼성이 잘 나오면은 세지는 그런 친구들이라 되도록이면은 이제 킨드레드, 케넨까지는 삼성을 좀 찍고 가는 게 좋죠. 근데 의외로 좀 괜찮아. <laughs> 데미지 잘 넣었는데? 아닌가? 안녕하세요. 연운, 곡궁. 와, 아무것도 안 나왔네. 오케이, 연운이라도 먹어줍시다. 그래, 좀만 더 돌려보자 이거는. 그래, 나온다니까 이렇게.
망치 준비 완료. 망치 준비 완료.
무조건 돌려야 돼. 아, 나 근데 이거 어차피 얘네가 좀 필요가 없겠구나. 어차피 마저를 깎는 거라 그냥 빠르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잠시만요, 저거 뭐예요?
그렇지, 르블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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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죽여야 돼. 나이스! 와, 근데 역시 그때 직스만 나와도 세다. 되도록이면 그림자 스태틱 3개를 좀 맞춰주는 게 좀 목표였는데. 먹어줍시다. 냠냠! 벨트 하나 더 까비. 자자자자, 뽀삐랑 자, 클레드 뽀삐, 클레드 뽀삐. 빅토르 3, 2, 3성 찍는 거 좋죠? 아, 퍽. 아, 케넨을 포기할까? 지금 케넨 포기하는 거 괜찮을 수도 있어, 이게. 왜냐면 케넨을 굳이 그렇게 가는 녀석들이 없어요, 지금. 그러자고. 케넨 포기할 수 없지. 야는! 아, 이런 fuck that shit. 오케이, 일단 쓸지 가져갑시다. 나이스! 이건 어쩔 수 없다. 요거에 들어가고 곡궁 하나 더 먹고 고연포 넣을 수 있으면 넣자. 그 부분이 나. 뽀삐까지. 이러면은 레벨업을 해도 되겠죠, 이제? 아니면 수은 넣어줘도 되겠다. 공속이 1점대? 오케이, 1점대면 나쁘지 않아. 톡톡톡. <laughs> 야, 이게 스태틱 은근히 좋다니까, 직스한테 진짜. 거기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주문술사 같은 거 딱 4개 맞춰주면은 얘네들이 알아서 다 한단 말이죠. 오케이, 스턴 걸어줬고 이거는 이겼죠? 와, 야, 나 왜 이렇게 세냐? 직스 왜 이렇게 세냐? 그럼 티모 먹어줍시다. 티모 나쁘지 않아. <laughs> 자, 이제 악동 됐으니까 1.45인데 여기서 또 받으면은 좀 그래도 나쁘진 않겠죠? 스태틱은 거봐, 공속이 5악동만 냈는데도 공속이 매우 빠르죠? <clears throat> 야, 공속 빨라. 이거 좋아. 마저 깎아주는 애가 마저를 깎아주고 얘는 좀 광역 그걸 넣어주고 얘는 보호막까지 넣어주는 애니까. 근데 수은도 나쁘진 않겠는데? 아, 너무 잘 버티죠? <laughs> 냠냠 fuck and now fuck. Wow. 그럼 얘가 필요 없지. 빅토르만 봅시다. 빅토르 한 번에 좀 나와줬으면은 very nice한데. 아, 티모한테 넣는 게 나을라나? 그러잖아? 티모한테 딜템을 넣는 거랑 빅토르한테 넣는 거랑 좀 차이가 있나? 어떤 게 더 좋을까? 나이스, 나왔다.
오케이. 지금 당장 세게 가려면은 렐 빼고 주문술사 넣는 거긴 한데. 와, 너무 잘 들어갔고. 아, 티모한테 넣을 걸 그랬다. 티모 훨씬 낫다. 하지만 어차피 이대로도 좀 세니까 이대로 씁시다. 얘가 한방 데미지가 좀 있어서 보호막이랑 어차피 버티잖아. 지는 것보단 나. 아, 티모로 넣어. 야, 이걸 맞춰? <laughs> 이게 다 뚫렸단 말이오. 하지만 마저가 많이 깎였으니까 확실히 많이 달긴 한다. 그러죠야. 죽어버려. 알아서 스태틱 없겠죠? 오케이, 구인수라도 가져갑시다. <laughs> 좋아요. 잠깐만, 이게 때리면 때릴수록 평타라는 거지. 와, 너 괜찮겠니? 오케이, 깔끔하게 죽여줬고. 르블랑 상대 안 되죠, 암살자. 직스를 못 죽이면은 얘네들은 끝났다는 거. 데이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그렇지? 그래, 공속 빨라. 아, 이거 근데 이거 들어갔으면 더 좋긴 했겠다, 확실히. 뭐 데미지 잘 넣지 않아요? 10,000 정도 넣었어. <laughs> 괜찮아, 요 정도면은 죽진 않아. 아, 공속 빠르게 올라가는데? 다음 턴에 렐까지도 좀 넣는? 아, 살 수 있겠지? <laughs> 끝까지 살아줘요. 와, 철갑이야. 그렇지. 공속이 좀 빠르게 오르는데 붙여놓으면 안 되나? 아, 근데 붙여놓으면 안 되겠다. 와, 금방, 금방 죽는데? 야, 잠깐만. 큰일 났는데? 그럼 넣으면 안 됐나? 아니야, 얘가 카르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. 일단 up해서 넣어봅시다. <laughs> 일단 up해서 넣어봅시다. 와, 삼성 잘 찍었다. 이제 나 직스 있쥬? 나 직스 있어요? 와, 직스 세, 직스 세. 직스 공속, 공속? <laughs> 공속 아주 좋아. 나이스. 오, 야, 직스 좋은데? <laughs> 야, 직스 제일 잘해. <laughs> 와, 좋아, 좋아. 지금 나와야 될 게 벨코즈 이성, 얘 이성이긴 한데. 벨코즈 이성, 렐 이성이긴 한데. 오케이, 터지기 전에 죽였고. 아, 그럼 렐이 이성 정도, 이성은 나와야 돼. 어, 야, 뭐야. 렐 이성은 나와야 돼, 렐. 그래야 버텨, 내가. 안 되죠? 들어가죠? 죽어버려. 오케이, 역항 요거 먹어줍시다. 이번 이거 많이 해, 친구. 그렇지, 렐. 렐. 맨.
오케이, 오케이. 척척척척 <laughs> 척척척. 렐 이제 이성 나왔으니까 이제 버틸만 할 거예요 아마. 아, 야, 주문술사 쎄. 얘가 스태틱을 마저 깎아주니까 완전 센데? <laughs> 죽어버려! <laughs> 자, 여러분들 삐까 직스 하세요.